This is Sparta!
Good morning. 좋은 아침. 하루에 삼십 분씩 꾸준히 십 년 동안 운동을 하자. 패기롭게 시작한 게 이제 삼십일 일 차입니다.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번 볼게요. 일단 웃통을 벗고 좀 달라졌나요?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이 뱃살이에요. 그런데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자고요. 저는 식단을 안 해요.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하루에 삼십 분만 지키자. 오우, 옛날엔 내 배에 이런 게 들어있었어요. 지금은 기를 쓰고 모아도 요 정도네요. 뱃살은 남았지만 확실히 줄었어요. 뭐 이 정도면은 만족합니다. 욕심을 내려놔야지 오래 갈 수 있거든요. 확실히 젖가슴은 줄은 것 같아요. 출렁거리던 젖이 이제 출렁거리지는 않아요. 그리고 팔뚝은 좀 굵어졌나? 펌핑이란 걸 하고 올게요. 다시 고! 자, 음, 뱃살이 좀 줄어들면은 복근이란 게 있을 것도 같고, 부끄럽게 숨어있는 복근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. 하루에 삼십 분, 이제 삼십 일 됐어요. 우리 같이 시작하는 게 어때요? 옆집 동네 아저씨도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팔뚝이 좀 굵어졌나? 마지막 에필로그 영상까지 꼭 봐주세요. 팔뚝이 확실히 굵어졌다는 걸 보여드릴게요. 삼십 일 먼저 가 있을게요. 우리 같이 운동해요. 그리고 백 일째 영상도 꼭 기대해주세요.
This is Sparta!
This is Sparta!
이 옷 기억나세요? 와이프가 사준 카카오. 이 옷이 팔뚝이 꽉 껴서 이제 슬슬 기어 올라가요. 이런 뿌듯함이 있습니다.